자영업자들이 벼랑 끝 선택을 이어가는 건 빚으로 버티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영업자 대출이 1년 새 110조 원 넘게 늘어서 900조 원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대로 된 영업이 불가한 상황에서 채무 상환 능력은 점차 떨어지고 경제 시한폭탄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자민 기자입니다.
을지로에서 호프집을 운영 중인 오승준 씨. 지난해 5천만 원에 이어 올해 3,500만 원을 더 대출받았습니다. 원금 상환은커녕 이자 내기도 버겁습니다.
매출은 발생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이제 은행의 대출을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근데 이자만 계속 늘어나는 거죠.
올해 9월 말까지 자영업자 대출금은 887조 5천억 원, 1년 전에 비해 110조 원 불어났습니다. 빚을 지고 있는 자영업자는 역대 최다인 257만 명인데 1인당 대출 금액은 3억 5천만 원으로 비자영업자의 4배에 이릅니다.
향후 경기 회복 양상에 따라 자영업자 등 취약차주의 신용 위험이 증대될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은행보다 이자율이 더 높은 제2금융권 대출 증가폭이 더 크다는 점. 대출금의 70%가 부동산 담보대출이어서 집값이 떨어지면 충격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영업 악화되는 부분을 자영업만의 문제로 딱 떼놓을 수가 없다고 이렇게 봅니다. 자영업이 경기가 안 좋다는 이야기는 전체 경기가 안 좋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금융당국의 소상공인 대출 만기 연장 조치는 내년 3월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채무 상환 능력이 악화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TV조선 김자민입니다.